안녕하세요, 진우입니다. 얼마 전 소개해드린 건물주 돈가스집 삼천 원 돈가스 기억하시나요? 단돈 삼천 원에 말도 안 되는 고퀄의 돈가스가 나오는 집이라 저도 촬영 이후에 종종 가고 있는데요. 와, 근데 이번에 그 바로 옆에 대박 식당이 또 하나 생겼습니다. 바로 설렁탕집인데요. 신촌역 제일 노른자 땅에 오천 원 설렁탕집이? 와, 이거 말이 안 되는데? 말 되네요. <laughs> 말이 안 될 것 같지만 이게 가능한 이유는 삼천 원 돈가스집과 똑같은데요. 바로 여기 건물주인 갈비집 사장님이 직접 운영하시기 때문입니다. 말 다 했죠? 이전에 삼천 원 돈가스도 엄청난 가성비 이상의 감동을 받았는데 설렁탕집은 어떨까요? 같이 들어가시죠. 진율랭 가이드. 내부입니다. 저는 아침에 갔는데요. 열자마자 이렇게 만석이네요. 설렁탕을 닮은 뽀얀 화이트톤의 인테리어입니다. 아니, 이렇게 세련된 인테리어에서 가성비 국밥을 팔 수 있나? 와, 말을 잃게 만드는 메뉴판이네요. 간판이 설렁탕집으로 돼 있어서 단일 메뉴인 줄 알았는데 김치찜과 소불고기도 오천 원, 선불, 밥 추가 무료. 요즘 설렁탕 한 그릇 시내에서 대부분 구천 원, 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? 와, 서울 신촌 한복판에서 이거 실화? 김치찜, 소불고기, 설렁탕. 진짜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와서 먹고 싶은 한국인 소울푸드 메뉴인데요. 저는 이 집의 메인 메뉴인 설렁탕 한 그릇 주문했습니다. 쌀은 국내산, 설렁탕 소고기는 호주산. 김치와 공깃밥, 소금 후추 기본 세팅에 깔끔한 수저 받침 종이까지. 금방 나왔고요. 설렁탕 특유의 고소한 육향 냄새가 어 <laughs> 고기가 그냥 대놓고 많은데요. 입구의 모형이 어그로가 아니었네요. 진짜였습니다. 어? 오천 원인데 소면까지? 국물부터 한 입. 아, 찐득하네요. 아까 말했듯 여기 사장님이 건물에서 고깃집을 메인으로 운영 중인 만큼 기본기 제대로고요. 소면도.
설렁탕에 보드라운 소면은 그냥 찰떡이죠. 김치도 좋긴 하지만 설렁탕엔 원래 석박지나 깍두기가 짜센데 살짝 아쉽네요. 고기국수 한 입. 밥은 국밥에 어울리는 진성 꼬들밥이라 좋았습니다. 국밥은 또 말아야 제맛 아니겠습니까? 고기가 왜 이렇게 많지? 호주산 소고기인데요. 한우에 비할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만족스럽네요. 아니, 오천 원짜리에 뭐 남는다고 고기를 이렇게 많이 넣어줬지? 밥알도 거의 다 토렴돼서 국물이 잘 배었습니다. 이제 밥도 거의 다 먹었는데 고기가 또, 또 있어? 아, 여기 공깃밥 무료라서 일 국밥 이 공기 해야 되는데 맛있게 먹다 보니 까먹었네요. 맛은요, 딱 프랜차이즈 설렁탕에서 느낄 수 있는 퀄인데 가격은 그 절반에 고기 양이 두 배 정도 더 들어있어서 가성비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고요. 그것도 동네 한 구석에 있는 게 아니라 신촌 대로변 노른자 상권에서 이 가성비가 말이 되나 싶네요.
여기 반찬 포장이 안 돼서요. 좀 욕심 두 개 드려요.
역시 한국인은 뜨끈하고 든든한 국밥이 최고라는 걸 또 한 번 느꼈는데요. 한마디로 이 정도면 거의 장사가 아니라 봉사에 가까운 식당 아닐까 싶습니다. 이전에 올린 사장님이 같이 운영하는 삼천 원 돈가스집 영상에 달린 댓글인데 이 정도 맛과 퀄리티에 hot place 신촌역 바로 앞이란 접근성까지 따지면 봉사 맞다고 봐야죠. 오천 원 설렁탕인데 고기 두 배, 뽀얀 국물에 뜨끈하면서 맛도 딱 호불호 없이 깔끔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맛이었고요. 이런 착한 식당이 있기에 뜨끈하고 든든한 국밥을 좋아할 수밖에 없죠. 저는 또 맛있는 리뷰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